분주하고 바빴던 연말연시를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뜨겁게 달군 백송교회는 새해에도 치유와 회복을 위한 집회를 계속 엽니다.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 성령 컨퍼런스부터 이천이십삼 년 신년 부흥회까지 삼 주 연속 치유와 능력의 집회를 인도한 이순희 목사.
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.
새해에도 성령과 말씀, 능력 충만한 부흥성회를 인도합니다. 먼저 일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칠십오 차 성령 컨퍼런스가 보령 백송 수양관에서 열립니다. 성령 컨퍼런스는 숙식을 하면서 집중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훈련을 받을 수 있어서 매번 변화와 치유의 은혜가 넘칩니다. 이어서 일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대구 백송교회에서 영적 대각성 부흥회가 계속됩니다. 오랜만에 대구에서 열리는 영적 대각성 부흥회는 말씀과 찬양으로 내면을 채우고 영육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성령 컨퍼런스와 영적 대각성 부흥회는 오전 열 시 삼십 분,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하루 두 번 진행됩니다. 영적 부흥 랠리는 설 연휴에도 계속됩니다. 가족치유 부흥회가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보령 백송 수양관에서 열립니다. 백송교회 신년 영성 집회를 통해 믿음으로 한 해를 힘차게 출발하게 되길 기대합니다.